오늘 가상칠언 두 번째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신 후에 일곱 마디를 남기셨다고 그랬죠. 이걸 이제 가상칠언, 십자가에서 남기신 일곱 마디 말씀, 그래서 가상칠언이라고 했습니다. 지난주에 첫 번째 말씀 배웠죠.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오늘 두 번째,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오늘 두 번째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형을 받으셨을 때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이 양쪽에 두 강도가 또 십자가에 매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자가형을 지금 세 명이서 지금 받고 있는 것이죠. 하나는 오른편에, 하나는 왼편에 이렇게 십자가에 매달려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형이 집행되는 그 사형 집행 장소는 골고다 언덕이라고 부릅니다. 그 골고다 언덕에는 지금 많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사형 집행을 보기 위해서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 예수님의 그 사형 집행 장소, 그곳에 온 사람들 대부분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던 사람들입니다. 그 중에 예수님의 어머니도 있었고, 뭐 제자들도 몇 명 있었고, 따르던 사람도 있었지만은 이들은 목소리를 내지 못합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싫어했던 사람들, 정말 죽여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외쳤던 그 사람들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었죠. 그러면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을 향해서 막 비난하고 모독하고 조롱합니다. 뭐라고 했냐면, 야, 성전을 헐고서 사흘에 짓는다고 하지 않았느냐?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자기를 구원하고 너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한번 내려와 봐. 너도 구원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들을 구원한다고 하느냐? 십자가에서 지금 내려오면 우리가 믿겠다. 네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믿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이 평소에 하셨던 그 말씀들을 떠올렸습니다. 예수님이 여러 가지 많은 말씀을 하셨는데 성전을 헐고서 3일 만에 짓는다고 하지 않았느냐? 네가 그리스도라고 하지 않았느냐? 어떻게 그리스도가 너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고서 다른 사람들을 지금 구원한다고 하느냐? 십자가에 빨리 내려와 봐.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우리가 믿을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온 인류의 죄를 끌어안고서 그 사람들 위해서 지금 십자가를 지고 있는데, 고통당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것을 알지 못한 채 오히려 비난하고 조롱하고 그러면서 예수님의 마음을 더욱더 아프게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지금 십자가에 함께 매달려 있는 사람이 있었다 그랬죠? 두 강도들입니다. 이 강도라고 그랬으니까 아주 흉악한 죄를 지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형을 당하니까 지금 엄청난 죄를 지은 사람이 같이 지금 십자가형을 당하고 있는데, 근데 여러분, 이 두 강도들이 하는 이야기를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막 조롱하고 비난하고 그러니까 이 두 강도도 함께 이야기합니다. 함께. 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지? 그리스도라고 했지? 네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내려와봐. 한번 내려와봐. 그럼 우리가 믿을게. 이렇게 사람들이 외치니까 이 두 강도도 함께 그렇게 비난하고 조롱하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자가 밑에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조롱하고 비난하자 함께 십자가형을 당하고 있는 그 두 강도도 역시 같이 예수님을 향해서 비난하고 조롱하는 그 이야기를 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참 대단한 강도들인 것 같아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십자가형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한순간에 고통도 없이 죽는 그런 형벌이 아니에요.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양손에 큰 대못이 못 박히는 그런 형벌입니다. 양발은 발을 겹쳐서 거기에다가 또 큰 대못을 박는다 그랬잖아요. 생살에 지금 못이 박혔습니다. 그러면 그 고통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겠죠. 그 고통이라는 것이. 살이 찢어지고 뼈가 부서지고 피가 흘러내리는 최고의 고통을 지금 당하고 있습니다. 십자가 달려서 그냥 매달려 있는 겁니다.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양손에 못에 의지해서 매달려 있습니다. 다행히 이 몸무게 때문에, 체중 때문에 몸이 쏠리기도 하고 아래로 쏟아지니까 지금 살이 못 박힌 살이 이제 찢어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들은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채찍질을 당했습니다. 이 채찍질이라는 것이 우리가 뭐 생각하는 그런 가죽으로 만든 그게 아니에요. 거기에 뭐 끝에는 뭐 쇠창살 같은 게 붙어 있어가지고 한번 때릴 때마다 살점이 떨어져 나가는 그런 채찍질형입니다. 이걸 지금 받고서 십자가에 매달려 있으면 피가 그냥 철철철 흘러 넘치고 흐르고 있고 고통이라고 하는 것이 말로 표현할 수가 없고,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런 형벌을 받으면서도 다른 사람을 향해서 비난하고 조롱한다는 것이 웃기는 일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도 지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근데 함께 그 십자가형을 당하고 있는 그 예수님을 향해서 자기도 역시 비난하고 조롱을 하고 있어요. 자기도 고통을 당하면서. 사람이라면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사람이라면. 지금 자기가 고통 속에서 신음하면서 죽어가고 있는데 다른 사람을 지금 비난하고 정죄할 정신이 어디에 있습니까?
다른 사람을 향해서 그렇게 할 정신이 어디 있어요? 이걸 생각하면서 야, 이 사람이라는 것이 정말 악해지면 악해질 수 있구나. 이걸 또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사람이 저럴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악하면 악해질수록 더 악해질 수도 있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지금 얼마나 흉악한 죄인인지를 알 수 있겠죠. 흉악한 놈들이죠. 그냥 흉악한 놈들. 얼마나 나쁜 놈들인지 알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을 향해서 이렇게 비난하고 조롱했던 두 강도 중에서 한 사람이 마음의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심경의 변화가 일어났어요. 누가복음 23장 39절 보니까 달린 행악자 중 하나가 비방하여 이르되, 한 사람은 비난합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너는 그리스도인데 너도 구원하고 우리도 좀 구원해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 강도는 여전히 예수님을 향해서 비난하면서 조롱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가 그리스도라고 했으니까 너도 구원하고 우리도 좀 구원해줘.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런데 한 강도가 이렇게 말하는 또 한 강도를 꾸짖습니다. 그래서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지금 예수님을 비난하는 한 강도를 향해서 또 한 강도가, 야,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네가 지금 죄를 짓고서 지금 죽을 사형을 당하고 있는데, 그러면서 하나님이 두렵지 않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건데, 우리가 죄를 지었으니까 당연히 죽는 건데, 이 사람이 행한 것을 보니까 죄를 지은 것 같지가 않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죄를 지어서 마땅히 지금 십자가형을 당하는데 이분은 죄를 지은 것 같지 않다. 이 한 강도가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여러분, 이 두 강도를 비교해 보니까 한 사람은 죄인입니다. 그런데 자기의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요. 자기의 죄를 알지 못합니다. 인정하지 않죠. 그러면서 자기와 함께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향해서 비난하고 조롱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한 사람도 역시 죄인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은 자기의 죄에 대해서 지금 부끄러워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죄를 깨닫고서 인정을 하고 있죠. 그래서 십자가에 달린 그 예수님을 보면서, 아, 죄인이 아닌 것 같아요. 아, 이분은 죄인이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 두 강도가 지금 처음에는 똑같이 그렇게 비난하고 정죄했는데 한 사람은 여전히 비난하고 있고 한 사람은 마음의 변화가 일어났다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렇게 변화가 일어났을까? 어떻게 이렇게 마음이 바뀌었을까? 여러분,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어떤 일이?
38절 말씀을 한번 볼게요. 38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죠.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자, 예수님이 달린 그 십자가에는 그 머리에 십자가 꼭대기에는 유대인의 왕이라는 글씨가 써져 있었습니다. 유대인의 왕. 이게 왜 써져 있었냐면 빌라도가 판결을 내리면서 너는 유대인의 왕이라 그랬지? 그래서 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하기 위해서 유대인의 왕이라는 이런 푯말을 하나 써서 거기다 달아놨어요. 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얘기는 비난하는 얘기예요. 조롱하는 얘기입니다. 저는 이 강도가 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글씨를 보고서 심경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이 강도는 자기가 흉악한 죄인이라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죠. 다른 사람이 넌 죄인이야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도 이 사람은 자기가 죄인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 처형을 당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자기와 함께 십자가형을 받는 예수를 보니까 아닌 것 같아요. 가만히 보니까 자기가 같이 십자가에 달려있는데 예수가 한 얘기가 첫 번째 말이 뭐였습니까? 하나님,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저 사람들은 자기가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런 첫마디 말씀을 했습니다. 이걸 들었어요, 이 사람이 옆에서. 그리고 십자가에 달린 그 푯말을 보게 되었죠. 유대인의 왕. 아, 이 사람은 유대인의 왕. 그리고 이런 죽음의 순간에서까지 다른 사람들을 용서해달라고 지금 기도하고 있고, 아버지 그러면서 부르고 있고, 이런 것을 보면서 예수는 자기와 다른 사람이다. 자기와 같은 사람이 아니다. 이걸 깨닫지 않았을까? 아, 예수는 보통 사람이 아니구나. 자기처럼 나처럼 흉악한 죄를 지을 만한 사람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야말로 정말 그리스도라고 한다면 나를 구원해 수 있겠구나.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해 주실 수 있겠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은 예수님께 지금 간구합니다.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기억하소서라는 이야기는 좋은 쪽으로 기억해달라는 그런 이야기예요. 자기는 비록 죄를 지어서 지금 십자가형을 받고 있는데 그래도 뭔가 좀 나한테는 좀 좋게 좀 봐주세요. 좋게 좀 봐주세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이렇게 예수님께 간청하고 있다는 것은 예수님이 자기를 구원해 주실 수 있는 구원자가 되신다. 그리스도가 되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었기 때문이죠. 믿으니까 지금 나를 좀 구원해 주세요. 나를 좀 좋게 좀 봐주세요. 이렇게 지금 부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강도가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달린 행악자 중 하나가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네가 그리스도니까 너와 우리를 좀 구원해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보니까 이 사람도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해요. 비방했던 사람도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예수님께 지금 간청하고 있는 이 강도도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지금 믿고 있습니다. 똑같이 얘기했어요. 근데 한 사람은 구원을 받고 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 비방한 강도는 예수님을 진짜로 그리스도로 믿은 게 아니라는 것이죠. 조롱하기 위해서, 비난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 얘기예요. 네가 그리스도라고 했으니까 좀 구해봐. 너도 좀 구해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은 오히려 다른 강도에게 꾸지람을 듣습니다. 근데 예수를 진짜 그리스도라고 믿고 나를 기억해달라고 간청했던 이 강도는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낙원에 있으리라. 여러분, 이 낙원이라는 얘기는 좀 설명이 필요하지만은 일단 우리가 하늘나라 천국이라고 한번 생각을 하세요. 네가 지금 나한테 지금 이렇게 기억해달라고 얘기했는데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기억해달라고 했는데 아니야. 내가 기억할게. 너는 지금 나와 함께 천국에 있을 거야. 낙원에 있을 거야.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것이죠. 이 강도는 미래에 대한 소망을 이야기합니다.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 주소서. 언제 일어날지 모르는 미래에 대해서 그렇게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미래가 아니라 지금 당장 구원해 주셨다는 것이죠. 미래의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현재 지금 이 시간에 구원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구원은 언젠가는 받게 될 게 아니에요. 우리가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나를 좀 구원해 주세요, 나를 좀 구원해 주세요 막 기도하고 간구하는 사람도 많은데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언젠가 받게 될 게 아니에요. 구원을 언제 받는 겁니까? 지금 받는 거예요. 현재 받는 겁니다. 요한일서 5장 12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요한복음 3장 36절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요한복음 5장 24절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요한복음 6장 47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받을 것이니, 영생을 얻을 것이니, 구원을 받을 것이니, 이게 아니라 구원을 받았다, 영생을 얻었다, 생명을 얻었다라고 예수님이 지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먼 미래에 내가 나중에 죽게 되면 하늘나라 가면 그때 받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지금 받는 겁니다.
이걸 우리가 잊지 않아야 돼요. 저와 여러분들은 누구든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믿는 사람들은 그 시간 그때 구원을 받는 겁니다. 내가 믿었으니 내가 조금 더 열심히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지. 내가 예수를 믿으니까 좀 더 내가 노력하면 구원을 받겠지. 내가 열심히 예배에 참석도 하고 헌금도 많이 하고 봉사도 많이 하고 전도도 열심히 하고 하여튼 뭘 열심히 하면 내가 구원을 받겠지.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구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야 돼요. 구원은 내가 열심히 해서 받는 게 아니에요. 노력해서 받는 게 아닙니다. 대부분의 이단들을 보니까 이 이단들은 하는 게 뭐냐면, 말하는 게 뭐냐면 자기들은 구원을 아직 못 받았다고 이야기해요. 앞으로 받게 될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원파에서 우리 접근할 때 이렇게 이야기하죠. 당신은 구원 받았습니까? 묻습니다. 언제 구원 받았습니까? 어떻게 구원 받았습니까? 이렇게 물으면서 와요. 우리가 여기에 대답을 해야 되는데 대답을 못하니까 이때부터 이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기존 교회에서 받은 구원은 구원이 아니다. 그 구원파에 와야, 신천지 이만희한테 와야 진짜 구원을 받은 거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럼 또 물어요. 그러면 당신은 그럼 구원파에 그렇게 열심히 다녔으니까 구원 받았습니까? 라고 물으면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는 똑같아요. 아직 못 받았습니다. 받고 있는 중이에요. 앞으로 받게 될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자기도 못 받았다는 것이죠. 구원파에 그렇게 열심히 다녔는데 이 사람들은 구원의 확신이 없어요. 앞으로 받게 될 거야. 왜? 열심히 해야. 이만희를 위해서 헌금도 많이 갖다 바치고 이만희를 위해서 기존교회에 있는 성도들 미혹해가지고 구원파에 데려가고 이렇게 많이 하면 구원을 받게 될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들이 지금 기존 성도들한테 그렇게 열심히 전도하려고 그래요. 성도들 빼가려고. 자기가 구원받아야 되니까. 아직 못 받았다는 얘기예요. 신천지도 그래요. <clears throat> 신천지. 구원파는 이제 이만희가 아니었죠. 신천지 이만희죠. 신천지에서는 옛날에는 신천지 이제 처음 전도할 때는 14만 4천 명이 되면 구원받는다 그랬어요. 신천지 인원이 14만 4천 명 되면 구원받는다. 빨리 14만 4천 명에 들어와야 된다. 근데 지금은 14만 4천 명이 넘으니까 그러면 14만 4천 명 이상 넘은 사람들은 구원 못 받잖아요. 아무리 신천지에 들어왔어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한 얘기가 뭐냐면 지금은 14만 4천 명 중에서도 열심히 한 사람들만 구원받는다 그래요. 그러니까 14만 4천 명 옛날부터 열심히 다녀서 자기는 들어간 줄 알았는데 아직 못 받았다는 거예요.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헌금도 더 많이 해야 되고 전도도 더 열심히 해야 되고 막 이만희를 막 열심히 섬겨야 구원받는다 그러니까 이 누가 구원받는지 몰라요. 14만 4천 명이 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고 누가 됐는지도 모르고.
근데 이만희가 됐다고 해야지 되는 거죠. 넌 14만 4천 명에 들어갔으니까 구원받았어. 넌 아직 못 받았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뭘 열심히 해서 구원을 받는 종교가 아니에요. 뭘 열심히 해 구원받는 종교가 아니에요. 우리 안식교에서 구원받으려면 뭘 해야 되냐면, 여러분 안식교에서 구원받으려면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그래요. 토요일 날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 그리고 품성, 성격이 변해야 된다. 착하게 변해야 된다. 그래서 이분이 채소를 먹어요. 고기 안 먹잖아요. 고기 먹으면 성질이 날카로워지고 이렇게 좀 강해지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고기를 안 먹는 게 그런 이유예요. 야채 먹는 게. 그래서 채소를 먹어야 품성이 바뀌고 성질이 좀 부드러워지고 그래야 구원받는다. 이 안식교인들한테 물어봐요. 구원받았습니까? 그러면 못 받아, 못 받아 그래요. 아직 성질이 있어가지고. 품성이 안 바뀌어서. 이 사람도 언제 구원받을지 몰라요. 언제 구원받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더 채소도 먹고 뭐 또 이제 안식일도 막 철저하게 지키고 뭐 그런 거예요. 그거에서 구원받으려고. 뭘 열심히 해서 구원을 받는 종교는 우리는 아니에요. 내가 더 하루에 기도 10시간 해야 구원받습니다. 교회 열심히 다녀야 구원받습니다. 뭐 전도 뭐 수십 명 해와야 구원받습니다. 성경 말씀 뭐 맨날 읽어야 구원받습니다. 이래야 우리가 구원받는 종교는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의 조건은 딱 한 가지예요. 믿어라. 이거밖에 없어요. 믿어라. 누굴 믿으라고요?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수님 옆에 있던 이 강도가 구원받는 데 있어 한 게 뭐죠? <clears throat> 뭘 했습니까? 이 사람이 착한 일을 많이 했나요? 아니요. 지금 사형수입니다. 흉악한 죄를 지은 사형수예요. 착한 일은 뭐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죄를 지었으니까, 지금 나쁜 죄를 지었으니까 사형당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나쁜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 착한 일은 아마 못했을 것 같아요. 이 사람이 한 것이라고는 십자가에 달려가지고 한 게 뭐예요? 예수님, 나를 좀 기억해 주세요. 나를 좀 기억해 주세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이제 알게 되니까 나를 좀 기억해 주세요. 이거밖에 한 게 없어요. 그러면서 십자가에 달려 그 순간에, 짧은 순간에 뭐 착한 일을 했습니까? 없어요. 착한 일 한 건. 나를 좀 기억해달라. 이 말밖에 없습니다.
착한 일을 많이 해야 구원받는다. 선한 일을 많이 해야 구원받는다. 교회 열심히 다녀야 구원받는다. 기도 많이 해야 구원받는다. 이 강도가 뭐 언제 기도했습니까? 언제 뭐 예배 드렸습니까? 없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 사람을 향해서 낙원에 있으리라, 이렇게 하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열심히 해야 구원받는다는 생각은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건 아니에요. 자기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서 그러면서 예수님을 자기의 구세주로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예수님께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좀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말한 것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 말에 예수님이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내 노력이 아닙니다. 내 열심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이 그냥 주시는 은혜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리라. 자랑하지 못하게 하리라. 근데 여러분, 오늘날 교회에서는 자기 구원에 대해서 자랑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나 구원받았어. 내가 열심히 해서 구원받았어. 내가 오랫동안 믿어서 구원받았어. 내가 예배 열심히 참석해서 구원받았어. 특별히 은사를 받고 능력받은 사람들이 또 빠질 수 있는 함정이죠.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은사도 주시고 능력도 주셨지. 아니에요. 자기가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받았다는 것은 잘못된 믿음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자랑하지 못하게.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자랑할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요? 내가 한 게 없으니까. 하나님이 그냥 나를 구원해 주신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서 하나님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렇게 했으니까 구원받은 거예요. 이 강도는 생의 마지막 순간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참 다행이죠. 생의 그 마지막 순간에 구원을 받았습니다. 어쩌면 이 사람은 생전에 한 번도 전도를 받아보지 못한 사람이죠. 누구한테 전도 받아보지 못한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예자도 몰랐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 글씨를 보면서 마음이 바뀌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었고 그분께 나를 기억해달라고 간청을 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이 강도가 구원받은 사람으로 천국 백성이 될 수가 있었다는 것. 다른 한쪽의 강도, 생의 그 마지막 순간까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구원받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를 놓쳤어요. 이 기회를 놓친 사람은 결국은 영원한 지옥의 그 불구덩이 속에서 고통당할 수밖에 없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 믿을 수 있는 기회 많지 않아요.
예수 믿을 수 있는 기회, 뭐 내일 믿으면 되지 뭐, 다음에 믿으면 되지 뭐. 그 다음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다음이? 내일이 찾아옵니까? 우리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데. 그러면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 이 시간밖에 없어요. 다음을 기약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생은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그렇게 우리는 살아있는 동안 예수 믿을 수 있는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 예수 믿을 수 있는 기회는 지금밖에 없습니다. 예수 믿는 동안 우리가 이 구원을 잃어버려서는 안 돼요. 신앙생활 하면서 세상에 미혹되어서 잘못된 길로 가서도 안 됩니다. 교회 다니면서 믿음의 길을 올바르게 따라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 내가 구원받았다. 내가 구원받았다. 어떻게 알 수 있어요? 믿음으로. 믿음으로밖에 없어요. 누가 물으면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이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내가 이걸 믿습니다. 이거밖에 없어요. 아, 내가 열심히 했으니까 구원받았죠. 내가 교회 오래 다녔으니까 구원받았죠. 내가 교회 목사도 되고 장로도 되고 권사도 됐으니까 구원받았죠. 아니에요. 그거 가지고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예수를 믿기만 하면 됩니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예수님의 이 말씀이 항상 여러분의 마음 깊은 곳에 자리 잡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영원한 하늘나라 그 천국을 바라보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